이천사 년 어느 비 내리는 밤, 경기도의 한 한적한 마을에서 비극적인 사고가 발생합니다. 명문대 진학을 앞둔 스무 살 수진이가 뺑소니 사고로 목숨을 잃은 겁니다. 마을에서 딸 바보로 유명했던 아버지 박씨. 그는 딸의 시신 앞에서 정신을 잃을 정도로 오열했습니다. 이웃들은 말했습니다.
저렇게 애지중지 키운 딸인데 저 아비 가슴이 얼마나 찢어질까.
그런데 이 슬픈 장례식장에 찾아온 형사들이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뺑소니 범인을 잡기 위해 수진이의 신원을 확인하던 경찰은 기묘한 사실을 마주합니다. 수진이의 주민등록번호가 존재하지 않았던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고등학교까지 그녀의 학교 기록은 모두 박 씨가 직접 서류를 위조해 입학시킨 허위 기록이었습니다.
박씨 아저씨, 수진이 출생신고 왜 안 하셨어요? 의료보험 기록도 하나 없는데 애가 아플 땐 어떻게 했습니까?
박 씨의 대답은 더 가관이었습니다.
집안 사정이 어려워졌습니다. 미안합니다.
하지만 경찰은 수진이의 방에서 낡은 폴라로이드 사진 한 장을 발견합니다. 아주 어린 시절의 수진이와 젊은 시절의 박 씨, 그리고 정체 모를 한 여성이 찍힌 사진이었죠. 경찰은 전국 실종자 명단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진 속 여성의 정체를 알아냅니다. 그녀의 이름은 이명희. 천구백팔십오 년 강원도에서 세 살배기 딸을 데리고 재혼한 뒤 남편과 함께 행방불명된 여성이었습니다. 당시 명희 씨와 결혼한 남자가 바로 박 씨였습니다. 그런데 명희 씨는 실종되었고 그녀의 어린 딸 지은이만 남았습니다. 박 씨는 지은이를 수진이라는 이름으로 개명한 뒤 전국을 떠돌며 자신의 딸로 위장해 키워온 것입니다. 하지만 더 소름 끼치는 진실은 따로 있었습니다. 수진이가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 주변 이웃들은 박 씨를 수진의 아버지가 아닌 남편으로 알고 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박 씨는 수진이를 자신의 딸로 키우는 동시에 그녀를 세뇌하여 아내의 역할까지 강요했던 것입니다. 수진이는 이십 년 동안 아빠라 부르는 괴물과 한 침대를 쓰며 지옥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도망치려 할 때마다 박 씨는 무자비한 폭력을 휘둘렀고 수진이는 자신을 지켜줄 유일한 사람이 그 괴물뿐이라고 믿게끔 철저히 세뇌당했습니다. 경찰의 끈질긴 추적 끝에 박 씨의 본명은 김철수임이 드러납니다. 그는 수진이의 친엄마인 명희 씨를 살해하고 암매장한 뒤 그 딸만 데리고 신분을 세탁하며 살아왔던 연쇄 범죄자였습니다. 수진이의 죽음조차 그녀가 진실을 알고 도망치려 하자 박 씨가 직접 뺑소니로 위장해 살해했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결국 김철수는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지만 끝내 수진이 어머니의 시신이 있는 곳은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이십 년 동안 지옥 속에서 아빠라 불렀던 사람에게 모든 것을 빼앗긴 소녀. 그녀는 죽어서야 겨우 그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기괴한 비극을 어떻게 보셨나요?
만약 주변에 너무나 폐쇄적인 환경에서 사는 이웃이 있다면 우리는 한 번쯤 관심을 가져야 할지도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